무당 입에서 먼저 말이 터져 나와야 돼요. 직업이 뭐예요? 뭐하러 물어봐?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야.
네.
그러면 점집에 왔는데 점집에 왜 왔어요? 점 보러 왔겠지. 예.
선생님 무속인 되신 지 얼마나 되셨죠?
예, 삼십 년 이제 넘었죠.
그럼 이 점집을 신령님을 모신 지 삼십 년이 되셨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럼 그동안 수많은 손님들도 보셨고
아, 그럼 많지. 엄청 봤죠.
이 무속인 분들도 많이 뵀을 것 같긴 하거든요.
그렇죠.
사실 이번에 좀 질문 드리려고 하는 게 이제 신년 운세다 보니, 신년이 다가오다 보니까 신년 운세 보러 많이 점집에 가실 거라 예상이 들어요.
예. 음, 음, 음. 예.
그 점집을 가면서 어떤 점집을 가야 정말 나와 맞는 점집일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 것 같긴 하거든요.
음. 그러니까 절대 가면 안 되는 점집, 나와 맞는 점집을 찾는 거. 근데 그게 사실은 이렇게 유튜브상이나 어, 영상이나 이런 걸로 그분을 판단하기는 하기는 사실 쉬운 건 아니에요.
네.
어렵죠. 근데 어떤 점집이고 내가 마음에 드는 선생님을 딱 보면 한 번은 가서 봐야 돼요.
음.
안 갈 수는 없어요. 근데 딱 가서 봤을 때 그게 제일 중요해요. 무당이 먼저 입을 여냐, 무당이 먼저 질문을 하냐. 야, 너 이래서 이래서 이렇네. 지금 너가 이래서 지금 이런 이런 일이 있을 거고 금전에 좀 쪼달리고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네가 사기를 당해도 어? 올해 작년에 작년부터 올해 안에는 무조건 네가 돈 일, 큰 금액을 사기를 당해야 돼.
네.
이런 말이 나오는 무당이 있고. 뭐 때문에 오셨어요? 아, 제가 사기를 당해가지고. 아, 그렇지. 너 사기 당할 수 있어. 이렇게 말하는 게 있죠. 무당 입에서 먼저 말이 터져 나와야 돼요. 직업이 뭐예요? 뭐하러 물어봐? 물어볼 필요가 없는 거야.
네.
그러면 점집에 왔는데 점집에 왜 왔어요? 점 보러 왔겠지.
네.
그렇게 하는 분. 그러니까 한마디를 봤을 때 일단 아, 진짜 이 사람이 나를 꿰뚫어 본다라는 거를 느끼는 거는 그 점을 보는 선생도 그렇고 이 그 사람을 볼 때 점 보러 오신 사람들은 한두 마디 나눠보면은 벌써 마음으로 알아.
음.
아, 이분 잘 보는구나.
어.
어, 어, 어떻게 알았지? 혼자 말은 안 해도 알아요. 그러면 사람이 호응이 돼. 근데 야, 너 볼 거 없어. 근데 너 볼 거 없는데 어, 너 자식이 안 좋다, 야. 자식 물고 들어가는 사람들.
자식을 어.
그쵸. 아니, 부모치고 자식한테 애틋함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.
음.
차라리 아파도 내가 아픈 게 낫고 손이 없어도 내 손이 없는 게 낫지.
음.
그러니까 부모의 그런 마음을 이용하는 사람들.
음.
근데 물론 야, 아들이 운이 이렇게 뭐 딸린다. 좀 애, 아, 아들을 이렇게 하기 위해서 좀 잘 좀 해줘라는 내용하고는 틀리지. 야, 너 아들 안 좋다, 야. 너 아들 다치겠어.
음.
아유, 그리고 야, 얘 보니까는 뭐, 어, 무당이니까 영검은 있겠지. 야, 너 얘 할 때, 어, 둘째는 좀 일찍 나왔지? 예, 맞아요. 그래. 뱃속에서 달을 못 채웠는데 얘가 명이 길겠냐?
음.
이렇게 나가는 사람들. 그건 잘못된 거야.
음. 겁을 주는 거네요?
그쵸?
자식을 빌미로.
예.
아.
그런 거는 잘못된 거예요.
그리고 타당하고 적당, 맞다고 인정이 안 되는데 굿이나 치성 얘기를 하는 분들. 어? 내가 그러면 왜 굿을 해? 어, 너 좋은데 더 좋으려면 굿을 해. 물론 맞을 수는 있어요.
네.
틀린 건 아니야. 근데 그 전자에 이분이 점사를 본 내용이 맞아야지. 그렇잖아요. 틀린데 어 그랬구나 이렇게 했는데, 아 예. 아니요. 새로 이게 뭐 예를 들어 지금 식당을 하고 있는데, 아 요번에 바꾸고 아 중고차나 팔아볼까 이렇게 온 사람인데, 아유 그냥 하는 일 뭐 우리처럼 뭐 이렇게 야 너는 직업이 없어가지고 어떡하냐 이러면 되겠어?
음, 그죠.
틀리잖아. 어 근데 그런 걸로 시작해서 이게 뭐가 맥혀 나갔는데 굿을 얘기하는 거는 잘못된 거고. 그리고 나도 솔직히 그래요. 어쩔 때는 아니 죄송한데 나한테 왜 왔어요? 당신 나, 어? 나한테 점 보러 온 거 아니잖아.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.
네.
솔직해 그건. 나 보기 싫으니까 그냥 가셔. 내가 돈 사위 안 받을게. 가셔. 나 시험으로 온 거잖아.
음.
근데 백 퍼센트 무당이야 또. 여기 이사 오니까 나 간 보려고 오는 사람들도 있었어.
아, 진짜요?
어, 그러니까 이거는 상대적이에요.
음.
뭐 다섯 번을 점 보러 가서 진짜로 아 이분이구나, 이분이 나를 잘 보는구나. 이게 또 궁합이라는 게 있어요.
네.
점을 볼 수 있대. 어, 다른 선생님은 누군 일이라는 사람은 잘 못 보는, 안 맞는데 또 친구가 같이 왔는데 이 번은 또 기가 막히게 맞아.
음.
이런 이런 사람이 있어요.
네.
그거는 그분과 어, 이 점사를 보러 오신 분과의 궁합도 어느 정도 맞는 거야.
신점 보러 가기 전에 그 궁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알 수는 없네요.
모르죠.
어, 진짜 직접 대화를 해봐야?
그렇죠. 근데 내가 여기서 팁을 좀 주면, 이런 영상을 볼 때 말을 하는 톤을 들어보면 내가 좋아하는 말소리 톤이 느껴지잖아. 아, 저분은 차분하네. 아, 나는 저렇게 차, 이렇게 차분하게 설명해 주시는 분들이 좋더라. 막 욱박 지르고 막, 야, 너, 아, 나는 좀 무섭게 말하는 게 좋아. 어, 저런 분이 솔직하게 얘기해 줄 것 같아. 이런 장단점은 있죠.
아, 뭔가 나에게 그냥 거침없이 솔직하게 얘기해 줄 것 같다.
그치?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영상을 보거나 홍보물을 볼 때는 어, 그분의 서, 이게 무당 선생들의 성향을 보면 돼요. 그래서 아, 저 선생은 내가 성향이 그렇게 해주기를 바라는데 그런 게 맞으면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. 나는 막 왁 해가지고 얘기하는 사람인데 선생님은 그러니까요, 본인은 이게 안 좋고 언제부터 이게 안 좋아요. 이 사람은 딴소리, 딴 뭐지? 안 들어와. 근데 똑같은 선생인데도 야, 너 이래서 그렇고 같이 막 이러잖아. 그러면 어, 예, 맞아요. 이러는 경우도 있어. 그러니까 어, 이게 정답은 아니겠지만 적어도 영상을 보고 선생님을 고를 때는, 선생님을 찾을 때는 그 선생님이 영상물마다 대화를 하고 설명을 할 때 그걸 들었을 때, 아, 이분 선생님은 그래도 어, 침착하네, 차분차분하게 내 귀에 들어오게 설명을 해주는 선생님, 이분을 컨택하는 게 좋고, 아, 나는 좀 솔직히 과감하게 얘기하는 분들이 좋다. 그러면 영상 보다 보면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. 또 그런 선생님들이 직설적으로 막 나가는 분들. 그러면은 어, 강한 걸 좋아하는 분들이거든. 그런 거는 또 그런 분들이 잘 맞는 거지.
선생님은 스타일 어떠세요?
때에 따라서 강하고
아, 사람에 따라 다르네요.
예.
아,
왜냐면 그 사람이 별거 없으면은 내가 굳이 뭐 이렇게 막 볼 필요는 없잖아.
네, 네.
근데 이 사람은 내가 좀 뭔가 이게 올라오는 사람들이 있죠. 막, 막 속에서 막 부르르 막 그냥 막 울고 가는 사람들도 있고.
아, 일단 첫 번째는 물어보기 전에 미리 얘기를 해주신다.
그렇죠.
이건 일단 첫 번째 무조건 깔고 가는 조건인 거네요.
그럼요.
아,
아니 딱 사주 적으면 아 당신은 이런 사 이런 이런 사주고 당신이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고 사주 자체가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야 되는 거야. 아니면 당신이 뭐 열일곱, 열여덟, 스물 이전에 당신은 집을 뛰어나와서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야. 뭐 이런 말이 나가야 맞는 거잖아. 근데 그거는 전혀 얘기는 없고 어 왜 왔어요? 그러면은 아 점집에 점 보러 왔겠지. 근데 어느 선생이고 무당이 사주 딱 적는데 어 당신은 이런 사주네. 어 뭐 하고 지금 뭐 니네가 부부관계가 안 좋아 안 좋아서 왔을 왔을 확률이 높다 너는.
음,
어 아니면 아기가 건강이 안 좋거나 아니면 아기가 운동을 하는데 운동을 잘할 수 있을까? 아 출세에 운이 있을까? 너 이거 보러 온 거냐? 뭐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.
음, 네.
근데 그게 없으면 안 되죠.
방문해서 느껴보는 게 어쩔 수 없는 그거네요.
그렇죠. 예. 음. 그렇죠. 그리고 팁을 줬잖아. 영상을 볼 때 내 성향에 맞는 선생님의 목소리나 톤을 보고 표현하는 거를, 아, 설명하는 걸 들어보면, 아, 이 선생님은 나한테 맞겠다라는 게 어느 정도 나와요. 그렇게 선생님을 찾으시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